천왕들 중 아사 왕에 대한 강해가 마무리가 됩니다. 아사 왕은 초기에는 여호와를 찾으며 남유다를 잘 통치하였지만 북이스라엘의 도발로 인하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을 의지하여 완전히 다른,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선견자 하나냐까지 옥에 가두었고 백성들을 학대까지 하였습니다. 마치 솔로몬처럼 즉위했을 때 천 번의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서 듣는 마음을 주셨고 부귀도 얻었지만 예루살렘을 완전히 우상 소굴로 만들어버린 것처럼 아사왕의 영적 상태가 여호와를 찾지 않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래도 솔로몬에게는 회개영을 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솔로몬이 여호와께 돌이켜 회개하였지만 아사왕은 성경에 그런 언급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사왕의 처음부터 끝까지 열왕기 역사에 기록되었는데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끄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렇다면 아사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이끄셨는데 그런 일을 통해 아사왕이 알기 원하셨던 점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역대기의 아사왕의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원하시는 점은, 알기 원하시는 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아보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선 하나님이 아사왕에게 하셨, 원하셨던 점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십사 장 육 절로 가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첫 번째는요, 아사왕 자신에게 평안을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기 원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임을 알기 원하셨다는 거죠. 그 당시 국제 정세는요, 그렇게 평안하도록 내버려 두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강대국들이 둘러싸여서 이 남유다는 언제든지 전쟁 가운데 휩쓸릴 수, 휩싸일 수 있는 나라였던 거죠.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수도 없이 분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사가 통치하는 시기에는 평안을 주셨습니다. 초기에는. 그 평안의 기간에 아사왕은 여호와를 찾으며 남유다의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의 종교개혁은 마아가에 의해 만들어진 우상과 모든 우상을 파괴하는 일이었습니다. 종교개혁, 종교적인 개혁뿐만 아니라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국방을 튼튼히 하면서 군사 오십팔만을 양성하는 데 성공하였죠.
그래야 전쟁이 일어났지만 적군인 구스 사람 세라의 군대는 백만 대군이었습니다. 백만 대군이었는데 거기서 아사는 우선 여호와를 찾으며 하나님께 의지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남유다에게 말도 안 되는 승리를 안겨주셨죠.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아사를 통해 예언을 선포하며 여호와를 찾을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또 다시 시작된 평안이었습니다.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여호와가 온 유다의 백성들에게 이 남유다에게 또다시 평안을 주신 것입니다. 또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그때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십오 장 이 오 절에 보듯이 그 당시에는 요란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오지 못했던 때에 그 시기에 하나님이 남유다에게 평안을 또 다시 주시죠. 이십 년간의 평안을 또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초기에는 십 년을 그리고 이십 년을. 그랬다면 아사는 그 평안을 누가 부여하는지 더 깊이 알고 있었어야 하죠. 그것을 더 깊이 기억했었어야 하죠. 그것을 더 깊이 마음에 새겼어야 하죠. 하지만 아사의 말미에는 보듯이 그런 것들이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십 년의 평안이 끝나자 구스 사람 세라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왔을 때는 아사가 여호와를 찾고 의지하여 하나님이 남유다에게 승리를 주셨는데, 이번 두 번째 이 아사 왕이 그 위기가 닥치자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아사에게 원했던 점 두 번째가 나옵니다. 아사 왕이 승리한 것은 자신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음을 알기 원하셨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세라와 전쟁의 결과를 결코 아사 왕이나 남유다에게 돌리지 않았습니다. 십사 장 십삼 절을 보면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하나님 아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 승리는 수적으로 이길 가능성이 없는 전쟁이었죠. 하지만 만군의 여호와께서 승리를 아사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이 승리는 아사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결정적인 것은 이 모든 것을 여호와가 하셨고 모든 것을 이끄셨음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보았, 보았습니다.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죠. 첫 위기 상황 가운데 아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음을 경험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승리를 더욱 깊이 새겼어야 하고 아사라가 한 말을 더욱 깊이 마음 가운데 심겼어야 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완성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아사 왕의 두 번째 위기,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도발을 해온 거죠. 그 상황 가운데 아사가 한 행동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사 왕이 남유다 통, 통, 통치 시기 두 번째 평안을 누리며 이십 년간 지속되었는데 끝나고 위기가 닥치자 여호와가 아니라 강한 나라를 의지했습니다. 아람 군대의 도움을 요청하며 승리하게 된 것이죠. 이 승리 또한 하나님이 아사에게 승리를 주신 것이긴 하지만 아사 왕의 행동은 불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냐를 보냈지만 그의 말도 듣지 않고 옥에 가두고 백성까지, 백성들까지 학대하고 있는 거죠. 도대체 평안의 이 기간 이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기에 아사 왕이 이렇게나 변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살았길래 이 두 번째의 위기 때 이렇게도 달라진 모습이 되어버렸습니까? 그러면 아사 왕은 남유다에게 승리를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기억했어야 합니다. 끝까지 마음에 새겼어야 하죠. 아사 왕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실이 열왕기에 기록되었습니다. 이 열왕기라는 말은 열왕기 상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역대기 저자가 쓴 역사적 사료를 말합니다. 사용했던 그 책을 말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아사 왕을 이끌어 오신 분은 누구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그의 마음의 모습은 안타까운 모습이죠. 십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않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 왕이 삼십구 년, 구 년 때 발의 병이 크게 악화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사 왕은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의원들을 의지했습니다. 아사는 믿음 없음에 대한 고통을 받고 있는 거죠. 그의 발에 심각한 병이 걸린 데 말이죠. 그때조차도 그는 여호와로부터 여호와를 찾지 않고 여호와로부터 돌아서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죽게 되었죠. 그렇게 아사 왕은 여호와로부터 돌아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장례 절차로만 보면 남유다로서는 영웅입니다. 아사 왕은 두 번의 승리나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씁쓸한 것은 그의 마지막 모습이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았다는 점이 더욱 부각되게 보인다는 점입니다. 역대기는 정확하고도 객관적인 글로서 남길 뿐 다른 평가를 내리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이 아사 왕에게 평안을 주시고 승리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 아사 왕에게 그 평안의 십 년과 이십 년간의 평안을 주시고 왜 그에게 그러한 승리를 주신 것일까요? 바로 아사 왕은 하나님이 택하신 언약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사 왕이 첫 위기 때 승리를 하고 아사랴를 통해 얻은 언약을 깊이 새겼어야 합니다. 자신도 알았습니다. 자신도 언약 백성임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더욱더 이 아사랴의 경고를 마음 깊이 새겼어야죠. 우리 십오 장 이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하나님 아사 왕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미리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고를 하신 것이고, 아사 왕도 자신의 언약 백성, 다시 자신의 다윗의 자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에게 주어진 평안, 자신에게 주어진 승리, 자신의 행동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언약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아사 왕에게 알기 원하신 점은 아사 왕이 뭔가 잘해서 뭔가 해서 평안과 승리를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언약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가 들어 있었기에 하나님이 은혜를 이 아사 왕에게 주셨기에 그럴 수 있었던 겁니다. 아무리 종교개혁을 통해 우상을 파괴하고 여호와를 찾기로 개혁을 일으켜도 평안은 안 올 수 있습니다. 또 승리도 안 주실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아사 왕에게 은혜의 평안을 베푸셨습니다. 은혜의 승리를 남유다에게 베푸셨습니다. 그럼 아사랴를 통한 예언, 경고는 경고를 깊이 새기고, 새기고 또 그것을 또 마음 깊이 기억해서 그것을 가지고 살았어야 합니다. 그 평안의 이십 년 동안 영적으로 완전히 무장이 해제되어 버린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아사 왕에게 궁극적으로 알기를 원하셨던 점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하며 무조건적으로 자기를 택하여 불가능적으로 은혜가 부여되었음을 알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야요 자신을 잊지 않고 기억하여 계속 찾아서 의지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아사 왕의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알기를 원하셨던 점을, 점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역대기 기자가 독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요점은 무엇입니까? 이 아사의 스토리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고 싶으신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알길 원하실까요? 그 첫 번째는 인간에게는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초기에 여호와를 찾아도 결국 사람은 그렇게 바뀔 수 있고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희망이 인간에게 없기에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 영역인데 하나님의 손길이 없이는 여호와를 찾는 것조차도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의지하는 것이 은혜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 영역이고 섭리 속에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아사 왕의 이러한 결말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섭리 속에 들어가 있죠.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불가항력적 은혜면 가나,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일까? 그건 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사왕과 역대기에, 역대기에 말하고 있는 여호와를 찾는 것을 날마다 해야 합니다. 순종에는 축복을, 불순종에는 재앙이라는 아사랴를 통해 말하지 않으십니까? 그것이 결국 아사왕에게 적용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며 날마다 적용할 점을 찾아야 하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점을 가지고 계속 변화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 몸부림을 쳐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개혁주의 신학적 관점입니다. 우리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사 왕처럼 초기에는 여호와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해야 하는 우리의 관점이죠. 하지만 그 인생을 이끌고 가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불가능적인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천국까지 성도의 견인 되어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능력이 없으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 그렇기에 내가 아님을 고백하는 자기 부인이 필요합니다. 나는 안 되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일하시는, 성령이 역사하셔서 따라 움직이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몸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의 풍속, 풍조에 속지, 속, 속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게 하심을 자기 부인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든다면 그분께 속한 것이게 되고 참되고 의로운 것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상 속에서 바른 삶을 살고, 살고 또 이 사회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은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십니다. 난 할 수 없지만 성령님이 일하신다는 고백을 담아야 하죠.
내가 살아가는 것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움직이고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맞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기도하며 예수님을 날마다 찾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고 그렇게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걸어다니고 숨쉬고 먹는 것이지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모든 것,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자체가 생각 자체를 할 수 없는 존재구나. 모든 것이 은혜 속에 담겨져야 하는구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성령을 따라 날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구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사백삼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삼십삼 장입니다.